안녕하세요. 초코밀크입니다. 오늘은 진짜 초간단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제가 먼저 완성작이에요. 이렇게 진짜 완전 초간단이거든요. 이게 되게 좋은 점은 이게 초간단이에요. 초간단 진짜 완전 이거 출처는 그거 누구더라? 토이몬스터님. 네, 토이몬스터님이고 아무튼 초간단이고 랩도 되고 풍선도 되는데 지금 빨대가 없어서 이렇게 완전 완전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완전 쫀쫀하고 진짜 좋거든요. 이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먼저 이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준비물은 아이폰 물, 서클통, 아모스 물풀, 그리고 섞을 것, 소다. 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폰 물을 여기다가 부어줘요. 조금만 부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이 정도 부었고, 부어주시고 나서 하고 나서 이쪽에다가 물풀을 짜주는데 자기가 만들고 싶은 양만큼 물풀을 짜주세요. 물풀이 없으면 못 만들어요. 근데 저는 조금만 짜주겠습니다. 이렇게 짜주고 난 다음에 얘를 섞으면 안 되거든요. 섞으면 절대 안 돼요. 섞으면 안 되고 얘를 이렇게 줘야 돼요. 그냥 얘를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고 난 다음에 다시 얘 물을 빼줘요. 물풀은 빠지지 않게 이때 약간 물을 남겨두고 빼주시고 섞을 것으로 얘를 이제 저 섞어줘요. 네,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안 넣어주셔도 돼요. 잘 섞어지기만 한다면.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겠죠. 설마 끝이겠습니까? 네, 여러분도 생각하시다시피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다시 얘를 계속 섞어줘요.
섞어주셨나요? 그러면 얘가 약간 진짜 색깔이 예쁘죠? 이렇게 색깔이 저는 되게 예뻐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폰물을 조금만 더 넣어줘요. 진짜 모두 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조금만 더 넣어주신 다음에 또다시 섞어줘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주의할 점. 이렇게 해주시고 소다를 넣어줘요. 소다를 한 꼬집 먼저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잘 뭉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잘 되고 완전 좋지 않나요? 제가 생각하기엔 진짜 이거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좋잖아요. 손에 묻었어. 괜찮겠죠? 이쪽에다 소다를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떼지네요. 다행히도. 이럴 때는 휴지가 좀 필요하겠죠? 모든 집에 휴지는 다 있으니까 뭐. 휴지가 다 떨어지지만 않았다면 다 있으니까 뭐. 잘 안 뭉쳐진다. 그러면 소다를 반만 더 넣어주세요. 반만. 이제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거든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절대 안 돼요. 많이 넣으시면 이거 조금 있다가나 내일 아침 되면, 내일 되면 바로 이거 물 되거든요. 이거 토이몬스터님 추천인 거 아시죠? 좀 그렇고 이렇게 제가 꺼내볼까요? 이거를. 네, 손에 안 묻네요. 역시나 손에 묻지 않아요. 어때요? 잘 만들었나요? 되게 간단하죠? 네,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이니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오. 이렇게 완전 크게 되고 제가 풍선을 다시 가져왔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까 액체 괴물 이거를 다시 풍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되고요. 이거 가지고 놀기 완전 좋네요. 네, 다음에는 뭐 만들지? 뭐 만들지? 저 손 이쪽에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잘 늘어나요? 잘 늘어납니다. 네. 그러면 얘하고 이제 합칠까요, 그냥? 얘네 둘 다 좋은데? 근데 역시나 얘를 조금만 더 많이 만져줬더니 얘가 조금 더 좋긴 하네요. 보통 액체 괴물은 책에 놔두면 얘가 묻잖아요. 근데 얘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제 느낌에. 이렇게 합쳤습니다, 제가. 근데 별 이상은 없고 이렇게 얘는 이렇게 꽉 쥐어도 안 묻어요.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말끔히 다 사라지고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뭐 모르는 거 있다고 창피해하지 마시고 언제나 행복하게 즐겁게 초코메이커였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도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뭐 이거 핑크색이나 약간 그런 색으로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 제가 만든 거 핑크 색깔 있잖아요. 그게 지금 약간 주황색으로 됐어요. 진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진짜 가만히 놔두니까 이렇게 막 주황색으로 되더라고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됐는데 탱탱하군요. 근데 이거하고 저거 둘 중에는 이게 훨씬 좋아요, 진짜로. 제가 장담합니다. 장담합니다. 이렇게 제 얼굴이 들어갈 정도로 커요.
얘는 약간 옷에 붙여도 이렇게 잘 떨어지는 편이고, 제가 아디다스를 입었거든요. 이 옷에다가 딱 붙여볼게요. 떼볼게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져. 떨어지란 말이야, 내 옷에서. 잠시만요. 얘가 안 떨어져요. 어떻게 보여주려다. 괜찮아요. 아무튼 이렇게 쫀쫀한 액체괴물 만들기 끝이었고, 진짜 쉽죠? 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짱! 짱입니다. 짱, 짱, 짱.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세요. 구독도 해주세요. 안녕. 네, 초코밀크였습니다.